走下走走一会儿有3里路。顺着楼梯子不上走，
멋있어.
얼만큼 왔는지 설명을 해주세요.
아, 지금 황산 입구에 왔습니다. 이제 산을 올라가려고 등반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요. 지금 기후가 비가 많이 오고
화면을 보세요. 화면 보고 이야기해 주세요.
지금 황산에 이제 초입에 올라왔습니다. 황산 등반을 할 건데요. 지금 기후가 비가 많이 와서 이제 뭐 우산도 좀 준비하고 우비도 쓰고 갈 건데요. 더 산 높이 올라가면 아마 또 기후가 또 변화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등반을 한번 해보시죠. 황산 구경 한번 해보자고요. <laughs> 잘 안 돼.
너무 멋있어요, 황산.
자, 지금 저희 황산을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요. 자, 여러분 뒤에 열심히 묵언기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한번 다 같이 보시죠. 너무 열심히 조용히 묵언기도 중이셔서 차마 말도 못 걸겠는데요. 자, 일단 황산 도착하면 다들 기도도 마무리하고 <laughs> 이제 산행을 시작해볼게요.
아니야.
귀여워, 귀여워.
내가 까마니까 상대적으로 하얀 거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요. 귀여워요.
동영상이야?
네, 인터뷰 좀 할게요.
그거 꼭 해줘.
다음에 봐요. 애교가 저렇게 많으니.
멋있잖아, 저기 산 봐봐요.
정말 멋있다.
너무 좋다. 날씨가 비도 안 오네. 그러니까.
여러분, 황산 기도를 온 김에 저희의 신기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신기 테스트야?
네.
잘 발휘하세요.
자, 가이드의 나이를 맞추는 거예요. 자, 각자 불렀던 나이를 말씀해 보세요.
가이드 나이 33.
38이라 그랬어요.
33.
32.
실제로 하면 33 해야지.
32.
36.
6.
5.
5.
38이야.
8. 아까 몇 살이라고?
33이요.
아, 30이라 그랬어.
32.
제가 33이요.
내가 먼저 하니까 난리 났어.
자, 가이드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예. 저요?
네.
33이요.
감사합니다. 4개 했거든. <laughs> 자, 제가 6만원 땄어요. <laughs> 아.
자기가 한번 했다고 하지 말라.
오랜만에
아, 지금까지 황산 3번 왔는데요. 올 때마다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세 번째 곤돌라죠.
여기. 목소리를 평상시처럼 하세요.
이상해.
저는 황산을 처음 왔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다음에 언제 올 건가요?
다음에 지금은 가을이니까 다음에 봄에 많은 푸른 잎이 나올 때 그때도 한번 오고 싶어요. 다음에 또 같이 와요.
싫어요. 겨울에도 멋있죠.
설경도 멋있을 거야.
안 할 거야.
그죠?
설경도 멋있을 거야.
설경도 멋있죠.
설경은 예, 그 설화가 깼을 때 멋있어요.
그러니까.
눈이 와서 네.
자기 빨리.
저 눈보라 입으세요.
동영상 찍. 이거 입어야 되겠는데.
양산 언니 기니까.
이옷 입어.
아, 기가 양산
쓰지 말고 이거 쓰지 말고 이거 모자만 딱 덮으면 끝나. 이렇게 하면 끝나. 이거는 안에 주인이 모자를
안개비 안 했어.
에요 한번 하세요. 에요. 에요.
아, 에요?
에요. 에요.
방탄.
좀 보세요 앞에.
지금 황산에 안개가 너무 많이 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풍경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치만 황산에 왔을 때 이 산의 기운은 저희가 더 제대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올라가서 또 참선 기도도 드릴 거예요.
돌산은 기가 아주 뻗칩니다. 돌산은, 미륵산은 굉장히 기가 센데요. 이 산을 등반함으로써 또 기가 아주 오를 수 있는 산입니다. 이 기를 받아서 당신들과 상담을 할 겁니다. 화이팅!
여러분과.
여러분과.
당신들 말고 싸우는 것 같잖아. 너 걸리면 죽어 같잖아. 여러분과 상담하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좋은 길을 나눠주겠습니다.
근데 허헉거려.
아니, 너무 힘들어.
벌써? 벌써요?
이쪽에 올라와서 여기 좀 쉬다 갑시다.
不行，还远一点点，一定要把这个整个。啊，对对对对，你要远一点呐，再远一点，你哎呀，那叫太近。哎，对。
뒤에 있는 나무는 영객송입니다. 손님을 맞이한다는 뜻의 나무고 한 1500년이 된 나무라고 합니다.
可以了，你不要你要看到人家要带笑脸。
멋있죠?
对。
왜 이렇게 많이 찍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도 찍고.
성기야!
그러니까 자기 거랑 똑같아.
맛있는 거 달라고 지금 저런.
다람쥐. 도망도 안 다람쥐.
다람쥐야 청솔목 아니야?
다람쥐 여기 다람쥐네.
이렇게 생겼어? 아니 도봉산 가면
자꾸 사람들이 먹이 주다 보니까요.
먹을 거 줄까 봐서.
그래서 도망도 안 가요 이런 사람 봐서.
이렇게 하고 이거. 그렇지. 잠글 거 없이.
답답하니까.
그러고 있는데.
안개비 때문에 풍경이 안 보여요.
요것만 질러.
우리 다음에 예쁜 풍경 보러 또 오자고요.
안 터져?
자, 이제 식당까지 한 30분, 40분 정도 남았는데 여전히 날씨는 좀 많이 흐리고요. 이쪽 안개가 많이 짙어요. 그래서 주변 지금 환경이 지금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비도 조금씩 더 심해지고 있고. 좀 이따 식당에서 뵙겠습니다.
아, 지금 연화봉을 넘어서 지금 우리 통로 제1관문, 제2관문, 제3문 관문을 넘고 있습니다. 이 관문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천국으로 가는 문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laughs> 제가 지어냈습니다.
그대로 같아요.
야, 멋있어요. 이 바위를 다 깎아가지고 이렇게 깎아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게 만드는 것과 아니면 자연이니까.
깎았어요, 깎았어요.
아, 깎았어.
이렇게 깎았어요. 멋있게 깎은 거 이거.
그러겠지. 이 계단도 만들면서 일부런들에 이렇게 만들었겠지.
그대로 깎은 거예요. 진짜 돌을
그러니까 돌을 이렇게 통로를 만들었겠지.
이것도
진짜 이거 이게 연주하면 꽃 까딱고개 똑같네.
오, 끝나게요.
물이다.
네. 용왕기도 아까 말씀하신.
자, 시작.
자, 투입.
연화봉에 용왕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곧 있으면 잠수하실 거예요. 3, 2,
오!
고! 빨리 내려오세요. 위험하게 그러지 마시고.
어이구. 물이 깊은가?
아, 안 찍어?
네.
뭐라 찍을까?
끝내준다.
아.
물이 깊겠지. 깊겠지.
네. 거의 동영상이 같이 올라가도 똑같이.
在那里照上来啊，最好。我从上面往下。
拍不到你的。
来，开始。走了，小山子可以。
아, 힘들어.
最好的镜头。
아, 계단이 엄청납니다. 지금 경사가. 저래요. 지금 많이 안 보여서 그런데. 지금 뒤에 일행들이 걸어오는데 굉장히 힘들 것 같네요.
안 힘들어요. 아싸.
목소리는 이미 힘든데.
목소리는 힘들었는데 발은 안 힘들어요. 일선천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선생님 조금만 비켜주세요.
하늘의 통로입니다.
是不是50 없어.
이모 힘들구나.
아,帮他们拍。上来一个，
얼마 안 남았어요.
알겠어요.
아,
우리 정신교육 온 것 같아. 정신무장하고.
没事，算了，走了。
자요, 자요.
这两个没事，我问你啊。
没事。
没事。没事，到我们你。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이고야.
네, 애쓰셨어요.
좀 좁기도 하지.
좀 가파를 거든요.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니,
근데 내려가니까 괜찮아.
벌써 도사 할아버지 오셔서 참선 들어가셨는데.
나도 그 모습이 좋아서 나도 따라서 해야지.
아까 참선했어.
참선 벌써
30분 쉴 동안에 눈 딱 감고 하시더라고.
아.
하늘 땅이 내 꼬로다.
이 하늘이 내 거로고.
<laughs> 태양이 한번 나가 똑같이.
우와.
우리가 높은 데 왔잖아.
아,
만 백성들.
我们这边是800米，那边是1000米。
대륙 중국.
이내가
천세 천세 천천세.
목욕 좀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만세 만세.
선녀탕이 언니.
선녀님이 목욕 좀 하고
들어가셔서
그런데.
진짜 선녀 저기에서 하시고 오셔요.
복강산님, 복강산님이라고 목욕하는 거야.
얼마 안 남았어.
자, 각자 신당 이름 한 번씩 외쳐요.
운양공 화이팅! 가서 10개만 하자!
내년까지?
어?
내년 이맘때까지?
아니! 2달! 아니야, 한 달 반에 10개만 하자!
아싸! 아싸! 우리가 선생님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어 지금.
아니.
아니에요?
예.
아, 너무 좋다.
아, 좋다. 안개 운무가 꼈습니다. 연무. 지금 연무가 내리고 있어요. 서기명기입니다. 이게 서기명기를 받아다가 압구정사 대박나게 도와주시고 신도들마다 영화 있게 도와주세요. 너무 멋있죠? 아, 너무 좋아요. 힘든 거 다 풀어주시고 또 얘기해 주세요.
그냥 좋은 일만 많이 있게 해주세요.
좋은 일만 많이 있게 해주세요.
내려놓고
그냥 항상 즐겁게 행복하게 이웃을 사랑하면서 삽시다. 화이팅!
화이팅! 이웃을 사랑하면서 삽시다. 화이팅!
아, 너무 좋다.
보살님 화이팅!
나도 저기서 방머리 한번 해볼까?
네, 한번 해보세요.
안 돼. 똑같이 나오니까.
한 장 더.
오, 그래.
매죠?
라면 냄새가 났어. 저 라면이.
我问你钱包包包嘛，还包不就是。
네, 밥 먹을 거예요.
밥을 많이 먹어요.
백운호텔. 네, 백운호텔. 네. 전에도 여기서 식사했던 것 같아요, 중간에. 아, 여기 맛있던데. 네? 왜 여기서 맛있게 먹었냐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서요.
먹는 게 다 맛있어. 자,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어요.
여러분,
너무 저기 가이드 자리 가는 게?
일단 오늘 산행이 한 거의 3분의 2는 완수했으니까.
3분의 1 왔다고요?
네. 3분의 2가 왔어요. 이제 3분의 1 남았어요.
3분의 2 왔다. 오, 그래요? 많이 왔네, 그럼.
자, 저희 잘 먹겠습니다.
전화할게요.
아, 정상에 올랐습니다.
네.
아, 너무 기쁩니다. 이야,
숨이 넘어갑니다. 콧물이 찔찔 나고.
황산 호랑이가 왔습니다. 아, 숨이 가빠요. 너무 행복합니다. 아, 너무.
표정에서 좀 행복한 표정 좀 제발. 아, 행복합니다. 근데 막 행복합니다.
<laughs> 여기 찍어줘요.
아니야.
여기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내가 진짜 행복한.
여기
어머, 우리 아버지랑 같이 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아, 너무 장관입니다.
你拢无共巴结。
그냥 올라가야죠.
네.
인데
다시 처음부터요.
수많은 봉 중에 황산의 높은 봉 하나인데요. 여기가 지금 정상입니다. 너무 멋있고 웅장합니다. 물론 연무만 안 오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연무는 서기이기 때문에 우리 만신들이 서기를 받아가고 명기를 받아가며 아마 올 금년 편안할 거고 큰 재수가 있을 겁니다. 모든 이런 세계적인 좋은 명산에서 정기를 받아서 여러분과 함께 할 거고요. 그리고 수많은 신도자 여러분들 또 제가 또 아는 대로 열심히 신명을 다해서 많이 빌어줄 겁니다. 우리 압구정사의 압구정 할머니 따르는 모든 신도분들 다 편안하길 바라고 기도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到下也看不见，白后边一片白。
看一下别人啊。你看这个跟你要起飞了。
好了。
哎，
好了。
오.
부처님이 앉아 있어요.
오.
제일 위에.
여기 맨 꼭대기 이렇게 된대요. 오.
부처님 앉아 계시잖아요.
어디? 여기가 봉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봉우리가 하나 있잖아.
봉우리 하나
여기가 이렇게 앉아 계시는 거래.
부처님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저 때처럼 이렇게 이게 이렇게
앉아 있는 것 같다고? 모르겠는데.
아니에요. 마음 착하신 분들만.
근데 저기 위에 있는 게 뭐예요? 나무예요?
아니, 아무래도 그 바위예요.
바위예요?
바위인데
누가 앉아 있는 듯한 모습이 보인다는 거죠?
저게 보이면 이제 저희가 천도제가 하나씩 드려요.
응.
나 저분 10분으로 보여.
저도 보여요.
천도 10개.
나 저기 한 분이 계시고 밑에 제자들이 쭉 앉아 있는 모습이
게 보여.
어떡해. 공부가 모자라.
네. 신딸이 여러 명 들어올 거예요.
아, 그럼 아니요.
아니야, 신령이 갈아 들어오시면
아니,
이쪽에 맨 이쪽에 나무가 꼭 이렇게 손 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맞아요.
너무 이쁘다.
진짜.
그죠?
와.
와.
단풍 낀 거 봐봐요.
조금이라도 거치니까 너무 멋있다.
끝내준다.
이야.
김이 모락모락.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에 올라오면 다 보여요. 여기 올라오면.
오. 여기 다 거쳤어요.
다 거쳤어요. 와, 운해가 보이네, 운해.
우와, 멋있다.
와.
저기 저 물이 있어.
아니, 이쪽 운해 봐봐요, 운해. 1년에 운해 볼 수 있는 확률이 5%밖에 없어요.
와.
운해 볼 수 있는 확률이. 운해 봐봐요, 운해.
아, 운해다.
와.
야, 대박이다.
아, 단풍 낀 거 봐요, 단풍.
단풍 봐.